25번은 식의 전개식에서 서로 다른 항의 개수를 찾으라 했거든. 근데 이거 전개하면 결국에는 AM승, B의 N승의 조합이잖아, 맞지? 제일 적은 게 0과 6일 거고 제일 큰 쪽으로 가면 6과 0까지 그 값이 변할 거란 말이야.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M 플러스 N의 값은 결국 6이 돼줘야 돼. 그지? 뽑는 개수가 총 6개만 뽑는다고 생각한다면, 그지? 그러면 얘는 두 개의 문자의 중복 조합인 거니까 2H 얼마 6 되는 거고 이거는 7C6 된다, 그지? 그러면 7C1이랑 같아서 서로 다른 항의 개수는 7개가 되는 거. 자, 그 다음에 얘도 보면은 어떤 식의 조합이냐면 AM승, B의 N승, C의 K승이고 이 지수들을 다 더한 게 7개가 나와줘야 돼. M 플러스 N 플러스 K가 7이 돼줘야 되고, 그지? 그러면 얘는 3H7이니까 9C2가 된다, 그지? 그러면 9C2니까 98, 2, 1. 36가지 되겠다, 그지? 서로 다른 항의 개수는 36가지.